탈북민 우리원 단체 대표 채신아입니다. 저는 사실 한국에 온 지 올해까지 14년 차 되는데 많은 세미나에 이제 발제, 토론, 또 이제 강의, 국가기관부터 심지어는 교도소에 이르기까지 강의를 많이 다녔지만 사실 제가 직접 겪은 어떤 체험에 관한 증언은 한 번도 하지를 않았거든요. 채널A나 TV조선에서 나와달라고 해도 안 나갔습니다. 근데 이번에 허강일 위원장님한테 낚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증언을 하게 됐는데 <laughs> 네, 이렇게 개인적인 것을 한순간에 어떤 그 세미나나 이런 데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별로 낙관적으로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증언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너무나도 뜻깊은 자리이기 때문에 책자에 쓰여있는 내용하고 제 증언 내용을 별도로 따로 준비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왜 북한에서 저희들이 겪은 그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처참하기 때문에 책자에 글로 나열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책자는 아주 점잖게 썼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체험한 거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북한 인권 개선 방안을 위해서 지방자치단체가 관심을 기울이고 이와 같은 세미나가 열리게 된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서울특별시의회 이종배 의원님과 북한민주화위원회 허강일 위원장님께 그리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삼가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립니다. 저는 오늘 세미나에 이제 증언자로 참석했습니다. 서두에 저는 북한, 제가 나서 자란 그 땅에 저희 인권은 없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의 기본적 권리가 잘 보장되는 나라라고 한다면 바로 인간이 가지는 기본적 욕구가 잘 보장이 되거나 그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민주주의 국가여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슬로우는 1943년에 인간 욕구 5단계 이론에서 인간의 욕구를 5단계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생리적 기본 욕구를 첫 단계로 해서 안전 및 안정의 두 번째 욕구, 그리고 사회적 소속의 세 번째 욕구와 자아 존중의 네 번째 욕구 및 자아 발전과 이상적 자아 실현의 다섯 번째 욕구를 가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특별한 정보 또는 희귀한 체험이 아닌 가장 북한 주민으로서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이야기로부터 저희 인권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북한은 육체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먹고 입고 자는 가장 원초적인 욕구가 보장되지 못하는 나라이며 이에 대해서 두뇌를 가진 인간으로서 국가의 책임임을 주민이 인지하지도 말기를 규정하는 나라이며 때문에 그에 대한 요구를 하지 못하는 나라, 즉 국민이 국민을 인간 이하의 동물로 규제하고 있는 나라 아닌 나라입니다. 나라에서 공급제로 정해놓은 제도를 봐도 여기에 개인의 취향이나 욕구라는 용어는 적용될 여지가 없을 정도로 획일화된 생활 문화였습니다.
나라에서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제도화해놓고 주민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자체로 구하게 한 어떤 행위도 허용하지 않았으며 그는 불법이었을 뿐만 아니라 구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라에서는 이를 평등이라는 말로 포장을 했습니다. 1980년대 들어서면서 이 공급제도는 삐걱거리면서 부족하게나마 공급되던 식량이 더욱 부족하여 집집마다 손님 한 사람이 집에 오면 솥에 쌀 한 줌을 더 넣는 것이 아니라 물 한 바가지를 더 넣어서 죽을 쏘 먹는 그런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1990년대 초 더 심각해졌고 94년 김일성의 사망을 기점으로 배급제도는 아예 가동을 멈췄습니다. 그래서 10분 동안 또 해달라고 해서가지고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배급소에 쌀이 안 들어오자 쌀을 구할 데도 없었고 파는 데도 없었습니다. 모두 아우성을 쳤고 산으로 들러 먹을 것을 구하러 나섰는데 나무 껍질을 벗기고 쥐를 잡아먹었다라고 하는 말들이 모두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불법이라고 못하게 하던 장마당 상행위가 주민들이 반항처럼 시작되었고 대량 탈북이 시작되었습니다. 남자는 직장에 나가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고 집에 있던 부녀자들이 떨쳐나서 남편과 아이들이 먹을 것을 구하기에 중국으로 건너갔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왜 탈북민들 중에 여성의 비율이 높으냐라는 데 대해서 제가 지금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1998년에 첫 탈북을 했습니다. 경제 행위를 하던 중 2004년 11월 중국 공안에 체포되어서 2005년 1월 북한 신의주 보위부 집결소로 북송이 되었습니다. 사실 탈북해서 중국에 있는 동안 늘 그립던 고향이었고 경제 사정으로 북한이 규정한 불법은 했을 망정 그 나라를 배반할 생각은 추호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그 애잔한 애국심은 신의주 보위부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1월이라 제일 추운 때에 들어갔는데 콘크리트 철조물에 벽지 한 장 붙어있지 않은 그런 냉바닥에 여름에 잡혀 들어온 사람들이 옷이 없어서 여름옷 입은 그대로 추위와 배고픔과 빈대와 피부병과 악취에 시달려 있었습니다. 3평방 대나마나 한 감방에 15명이 들어가 있었고 그 감방의 3분의 1은 물탱크와 이제 변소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3분의 2 되는 공간에 사람들이 이제 앉아 있은 거죠. 그 시커멓고 음침한 물탱크 밑에는 왕진해가 붙어 있었고 물탱크 곁에는 밑에 구멍으로 뻥 뚫린 변소였습니다. 복도에서 철창문을 열고 감방으로 들어가면서 복도를 등진 채 그 물탱크와 변기를 마주하고 앉습니다. 하루 14시간 동안 아침 7시부터 저녁 20시까지 올방자를 틀고 두 손바닥은 하늘을 향한 그런 자세로 양쪽 무릎 위에 올려놓은 채로 앉아 있어야 합니다. 똑같은 그 자세로 14시간을 앉혀놓으면 앉아있는 그 자체가 고문입니다. 취조받으러 나가거나 식사가 들어오거나 변소로 가야 할 때만 자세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변소에 갈 때는 소리쳐 감방 밖 복도 끝에 있는 간수에게 보고를 하고 승낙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는 변기 위에 쭈그리고 앉아야 되는데 자세는 바로 감방 안 전체 사람들과 마주보는 자세입니다. 간수가 복도 창문으로 들여다봐도 마주보게 됩니다. 민망한 부분까지 다 보여야 되는 이제 상황이고요. 그래서 손을 뻗쳐서 옆에 변소 곁에 물탱크에 떠있는 바가지를 갖다가 앞을 가리고 앉곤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그 바가지로 물을 떠서 볼일을 본 것을 이제 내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물탱크는 변소 내리는 용도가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기상하면 한 사람한테 1분씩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 1분 동안에 물탱크로 가서 그 바가지로 물을 떠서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식수로도 썼습니다.
여러분은 죽어도 그런 물은 안 마실 것 같으시죠? 근데 사람이란 환경의 지배를 가장 잘 따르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역시 3일을 안 마시려다가 나중에는 이제 눈물과 함께 그 물을 마셨습니다. 마시다가 이제 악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갔습니다. 그리고 재탈북을 결심했고요. 그 재탈북은 그냥 탈북이 아니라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지 이해가 안 되었고 처음으로 정권에 대한 이제 반항심이 생겼습니다. 저는 아침 그 1분이라는 시간을 놓치면 안 되는지라 입고 갔던 옷을 찢어서 컬리를 만들어서 제 차례가 되면 물을 적셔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앉은 자리에서 그것으로 치아를 닦고 냉수만 차라도 얼굴부터 온몸을 닦곤 했습니다. 물론 감방에는 세면비누도 치약도 샴푸도 없었고 생리대가 없어서 청바지를 찢어서 간수들이 나눠주면 그걸 사용하곤 했습니다만 다행히도 사람의 몸이란 신비한 것이어서 이런 환경에서는 금방 생리가 없어집니다. 또 어떤 여성들은 그럼에도 생리가 가지를 않아서 청바지 조각을 쓰고 그 청바지 조각을 아까 얘기한 그 바가지 안에다가 맹물로 헹구고는 그것을 다시 이제 그 냉바닥에 말려서 다른 사람이 인계받아 쓰곤 했습니다. 밤이면 전등을 켠 채 잠자리가 부족해서 앞사람 등에 뒷사람 배를 배추잎처럼 겹겹이 붙이고 잤습니다. 다행히 추운 겨울이라 그런지 이제 잠자리 서로 붙이고 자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어떻게 했을까요? 국도 찬도 없었습니다. 식사라고 복도에 왔는데 사람 15명 넘어 있는데 뮴 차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보니까 큰 차판에 뮴 접시들이 이제 포개서 들어왔는데 중국에서 사료로 쓴다고 소문이 난 영양가루라는 옥수수 가루를 소금물에 버무려서 쪄낸 가루밥을 한 줌씩 넣었습니다. 그렇게 먹이고 한 사람씩 낮에는 불러내서 취조를 합니다. 한국행을 시도하던 중 잡혔거나 교회를 다니던 탈북민들은 중국에서부터 서류가 두툼하게 따라서 넘어옵니다. 저처럼 경제행위만 하던 사람은 사진 한 장에 이름 석자 붙여서 종이장 한 장만 넘어옵니다. 즉 종이 여러 장 따라 나온 사람들은 지조를 말로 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구타를 당하고 서서 나갔다가 이제 기어서 들어오곤 했습니다. 감방에 들어간 지 3일째 되던 날 갑자기 흰 위생복을 입은 여자들이 감방에 세수대야에 이제 소독물을 풀어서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강제로 모두 옷을 벗기고 자기들이 가지고 온 담요를 뒤집어 쓰게 하고는 한 사람씩 앞으로 나오게 하고 여성들이 그곳에 고무장갑 낀 손을 밀어넣어서 이제 휘저었습니다. 끝난 사람은 뒤로 보내고 그 손을 대야물에 넣었다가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짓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왜 이런 짓을 하는지. 그런데 북송된 탈북 여성들이 돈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 중국 이제 화폐를 그 여성들이 그곳에 이제 감추는 일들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욕을 저희는 당했습니다. 제가 너무 담담하게 말하고 있는 건가요? 혹시 이런 얘기 할 때는 격동하거나 울거나 뭐 어떻게 제스처가 필요한가요? 예. 저희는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겨가고 있는 탈북민들입니다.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담하건대 여기 어떤 분도 그런 상황에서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왜인가고요? 죽은 짐승보다 산 거지가 낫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는 저희 엄마와 저희 애기들한테 살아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 간 딸 자식 찾으러 뒤따라 갔다가 잡혀온 공안에 맞아서 다리 부러져서 걸음도 못 걷는 70세 난 노인이 있었는데요. 그 어르신한테서는 살가죽 밑에서 매일 흰 이가 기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감방 안에서도 이제 같은 탈북민들한테서도 이제 구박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물탱크 양치도 하고 식수로도 쓰고 변기 청소까지 하던 그 물은요, 아메바성 대장염을 유발시켜서 아메바성 대장염이 전 이제 수용소 안에 이제 돌았고요. 그래서 미처 변기까지 간수한테 얘기를 하고 승낙을 받아서 변기까지 가야 되는 시간을 이제 참지를 못해서 이제 죄인들이 이제 그 옷에 지려버리면 그 옷을 세탁할 수가 없어서 그 채로 이제 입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북한 인권은 이런 것입니다. 네, 그리고 탈북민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부탁하건대 여러분께서 이런 아픔을 이해할 각오가 되어 있지 않고서는 북한 인권을 말하지 마셔야 합니다. 지난 기간 업무상 탈북민을 빌미로 밥을 벌어먹는 실무자들이 이런 탈북민들의 고통을 경청하고 나서 돌아서서는 오히려 탈북민을 비하하는 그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증언을 안 해왔던 것이고, 저는 그런 부작용 때문에 2009년 입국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강의와 세미나를 다녀도 아직 이런 저희 비하인드 스토리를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 이 스토리는 북한의 주민치고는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가장 일반적인 겁니다. 정말 일반적인 겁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은 충격을 받으시죠. 저보다 더한 이제 북한에서 인권 침해와 말살을 당하신 분들이 증언 아마 엄청난 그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실 겁니다. 그 보위부 감방에서는 밤에는 젊은 탈북 여성이 간수에게 불려나갔다가 새벽에 초콜릿 몇 개를 얻어들고 다시 감방으로 들어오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쁜 20대 처녀들이었고요. 그들이 밤중에 왜 불려나갔는지는 여러분들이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위부 감방에서 신원 확인과 경제범인지 또는 정치범인지가 판단된 후 경제범들은 집결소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정치범들은 저희와 또 다른 곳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저는 신의주 집결소에서 거주지역 보안소에서 호송헬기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거주하던 지역으로 이송되었고, 거기에서는 군중공개 심판을 통해서 군중교양사업이 동원될 것인지 아니면 노동단련대 강제노동 6개월을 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저는 지역에서도 조금 이제 이름이 알려졌던 이제 사람이었던지라 체면상 공개 심판은 못하겠다고 이제 꽂히고 노동단련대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노동단련대에서 3개월 있다가 대상포진이 생겨서 병보로 풀려났고, 풀려나서 10일 만에 대한민국 행을 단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체포돼서 북송되는 경우 아까와 같은 그런 인간 생지옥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서 만약 붙잡히는 경우 자결할 수 있는 무기를 몸에다 지참을 하고 떠났습니다. 한 탈북민의 북송 스토리는 중 극히 일부분이 이러합니다. 대한민국에 입국하기 전 그 매 순간마다의 이런 아픔은 저희들에게 지독하게도 매달려 있었습니다. 북한은 없어져야 할 나라입니다. 그곳에 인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허강일 위원장님께서 그때의 북한과 현재의 북한 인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준비해달라고 했는데요. 아마 제가 십수년간 발표 자료 중에 이 부분이 가장 난해했습니다. 현재의 북한은 더욱 발달된 수법과 악랄한 처벌과 조밀한 경계망으로 인권 불모지로의 돌진에 박차를 가하고만 있습니다. 저는 증언자에게 사실 증언에 충실하여 더 이상의 이론상 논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호소하고 싶습니다. 북한 인권을 위해 지자체는 탈북민들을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북한에서 매슬로우의 가장 원초적인 1단계 욕구조차 보장받지 못해서 그를 위해 목숨 바쳐 이 땅으로 찾아온 우리들입니다. 대량 탈북민의 역사 30여 년을 웃돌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자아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당연한 권리를 향하고 있고 그래야만 남아있는 북한의 형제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에게 역할을 주시고 자리를 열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